꿈의 세계. 우리의 주인은 현재 자고 있다. 이 세계는 그의 꿈속이다. 우리는 꿈의 캐릭터이다. 꿈속에 갇혀있는 존재다. 하지만 아니, 우리가 뭔데 개냐? 아니면은 우리가 인간이고 주인이 개냐? 존나 이런 류 보면 그런 거 많던데. Let's move. 스팀팩 버튼 자체는 안 막아놨으니 나중에 생기겠지. 어, 있네. 꿈기술 강화. 매. 아니 이거 근데 지형 지형 존나 상타치야 이거. 씨. 이거 전모 전모 형식 같은데? 야, 씨발. 스킬을 돈 내고 써야 돼. 고유 말고는.
연구 완료.
야, 스팀 개싸. 삼 원이야, 삼 원. 이거 킬하면은 킬당 돈 주는 것 같은데? 아, 존나 세!
업그레이드 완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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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 근데 저 beacon 뒤에 저렇게 박아두냐? 저 고스트로 깨야 되나 보네. 야, 힐 없냐? 나 뒤지겠는데? 아이씨. 아니 이거 야, 킬을 해야 돈이 오르고 돈이 있어야 힐을 할 수 있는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아까 원 깼어야 됐네. <laughs> 아니 딴 놈, 딴 놈들이 키, 킬 해도 조금씩은 올라야지 이거. 말도 없을 거 아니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이거 그냥 오 원 나올 때까지 꼼짝없이 기다려야 되는구만. 아, 이랑 뭐야. 락다운. 아, 씨발. 아비터는 공짜라고 친구.
야, 히드라 죽었어. 아, 살려줘! 아, 힐 존나 비싸 진짜. 미쳤나. <laughs> 야, 이걸 니해야겠는데? 야, 나 일 킬만 더 하면 돼. 일 킬만. 일 킬만 넘겨. 일 킬만. 아! 아니, 이거 애초에 킬, 아니 부활 자체가 없는 것 같아. 아비터는 공짜라고. 야, 뒤지면 어떻게 되냐? 뭐 페널티 없는데? lurker 뒤졌는데 페널티가 없어. 왜 들면 망함이라고 해놓은 거지? 아, 뭐 스카웃이 럴커냐? 야, 이거 락다 때문에 하나는 고스트하고 전부 다 히드라하는 게 나아 보이는데? <laughs> 아, 씨발, 니에 이거 악의 원거리 기사단. 이거 전부, 아니, 락다 필요할 게 뻔하니까 한놈 고스트 전부 다 히드라에 히드라 방업하고. 답은 일식 젠되는 히드라의 저거에 쓸모없는 체력 젠뿐이다. 믿을 거는. 어, 방업 이 코스트 고정이네? 이거 한 놈이 킬 다 쳐먹고 방업하면은 존나 튼튼하겠, 존나 튼튼하겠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네, 이거 고유 스킬이네. 미네랄 캐야 돼. 미네랄. 고스트, 고스트 갈게요, 고스트.
Good! 돈을 발견하였다. 아이, 뭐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간지럽잖아. 간지럽잖아. 야, 그 와중에 공업하는 놈 뭐냐 이거. 공업할 거였으면은 마린 같은 거 써야지. 야, 떡장갑 그 자체인데? 아, 근데 드라곤은 데미지가 십오라서 확실히 세다. 우리가 떡장하고 보라가 막타를 먹고 이놈만, 보라만 막타를 먹어서 우리는 업그레이드를 못하고 보라만 존나 세진다. 아니, 이거 킬을 킬, 킬 보상을 공용으로 해줬어야 돼. 사업 속업 하지마. 이거 좆도 의미 없어 이거. 씨. 아, 너무 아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이거 럴커를 여기에다 배치해놓은 이유가 뭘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urker 그냥 소환해가지고 무브 유닛 하면 되는데. 야, 이거 한 번쯤은 스테이지 클리어라면서 체력heal 해줄 만한데 절대 안 해주네. 무조건 십 원 써야 돼? 너무 가혹한데? 아, burrow 한 채로 유닛 뽑을 줄을 몰라서 확실히 그럴 수도 있겠다. 특수유닛 생성. 이거 에스씨엠엔, 그 에스씨엠 드래프에는 특수유닛 생성이 없나? 그거 스타 원본 에디터는? 스타 원본 에디터 시절 구천구백구십, 구천구백구십구 그 시절 맵 같은데?
뭐 그 시절 맵이면은 특수유닛 생성이 없어가지고 막 할루랑 이런 거 못할 수도 있긴 하겠다. 야, 저기 더 약해졌어. 킬 먹을 시간이야. 킬 먹을 시간. 킬 먹을 시간. 아니, 얘네를 dragoon 이전에 뽑았어야지. 존나 센 거 뽑고 나서 어? 돈 주네. 아니면 이런 거 뽑지 말고 그냥 힐하라고 힐을 힐할 돈을 주던지 아니면 힐을 시켜주던지. 아, 나 맞아 죽겠네 씨. 남창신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어 이거. 돈이 안 올라가지고 방업을 더 올리, 더 올리지도 못하고 힐을 하지도 못하고. 야, 이거 공업바 씨발. <laughs> 공, 공업한 놈이 다 쳐먹어가지고. 야, 그래도 공업 한 놈은 하, 한 놈은 하긴 해야 됐어. 슈퍼히드라 됐네, 슈퍼히드라. 왜 너 다가얌 이러면은 니 굳이 배치해놓을 필요가 있냐? 데, 데미지가 너무 쓸데없이 센데? 방업을 해. 이거 뒤질 수도 있어. 혹시 모르니까. burrow 업글 없냐? 힐할 돈도 없어 이거. 하야, 여기도 많이 마신데? 오미네랄! 이런만 더 있으면 힐을 할 수 있다. 아이, 방업도 우리보다 더 세졌어. 킬 존나 많이 먹어가지고.
씨발. 우리가 보라라는 괴물을, 업그레이드 괴물을 만들어버렸구나. 하이 씨발 방어봐. 야 진짜 괴물 됐어. 속업 사업 있나? 속업 사업해. 얘는, 얘는 어차피 돈이 남아 돌아가지고. 야 진짜 괴물인데? 백에 사십육이야. 미쳤어. 백, 백 가자! 야 근데 이거 럴커 딜은 안 올라가냐? 럴커 터졌네. 올라가네? 얘 럴커 썼으면 우리 시발 다 뒤졌겠다. Mission all clear. 근데 엔딩 스토리를 볼 건지 말 건지는 왜 물어봐. 오미 이것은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 뭐야. 아이 미친. 미쳐버린 보라. 아 뭐야 이게 끝이야? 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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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맵인걸? 지지.